아, 맞아. 진짜로 렌짱 닭가슴살 먹는 것 같던데요, 여러분? 아, 그리고 엄마!
그리고 렌짱 나한테 약속했어. 저기 뭐 운동하고 닭가슴살 먹어서
엄마한테 약속을 했다고?
그래 접대 그랬잖아.
<laughs> 아, 맞아.
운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랬잖아 나한테.
아, 맞다, 맞다. 통화하는데 엄마 왔었지?
그래. 내가 근데 <laughs> 재밌는 얘기 해줬잖아. <laughs> 부평산대 렌짱이 나짱 내 외가댁도 부평이거든. 그래서 내가 옛날에 순정 만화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<laughs> 솟아솔 쌓지 않겠니 얘들아. 이제 낯짱이 팔짱을 끼고 이제 막 지나가는 거야. 지나가고 있는데 할머니랑 이렇게 하면서 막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학교 끝나고 렌짱이 친구들하고 지나가다가 쓱 스쳐 지나가는 먀짱을 본 거지.
할머니랑?
얼굴 하얗고 머리 긴 소녀를 본 거지.
아이, 뭔 소리야.
그래서 눈길이 멈췄어.
뭔 소리야.
그때 이미 한 번 지나간 거야. 인연은. 그때 인연은 이미 시작된 거지. 그리고 세월이 흘렀어. 십수년이 흘러서 둘 다 버튜버가 된 거야.
미쳤나봐. 아.
그래서 어떻게 소개팅이란 걸 하게 됐네? 운명처럼 만난 거야. 나 완전 막 무릎 꿇었을 때 완전 설렜잖니? <laughs>
그만! 그만해, 엄마.
아니 렌짱이 딱 그 순간 무릎 꿇었는데 방송 보다가 나 막 완전 설렜잖니?
아, 부끄러워.
<laughs> 재밌지?
아, F 진짜 저리가.
왜? 재밌잖아. 이거 릴파님이 꼭 봐야 되는데.
뭔 소리야. 아이,
릴파님이 꼭.
하지 마. 뭔 소리야. 광다포.
어쩐지 둘이 너무 친해 보이긴 하더라.
뭘, 이게 아니, 그냥 스쳐 지나간 거라니까요?
어렸을 때 만났.
아니지. 그냥 스쳐 지나간 게 아니지. 스쳐 지나가는데 이렇게 바람에 몇 장의 머리칼이 날렸지.
뭔 소리야, 그건 또.
얼굴은 하얗고. 근데 친구들이랑 막 땀 흘리면서 운동하고 오던 렌짱이 지나가면서 뇌리에 완전히 박힌 거지.
야, 채팅창 뭐야?
그래가지고 딱 물끄러미 그 바라보면서 막, 아, 저 소녀는 이러면서 그때 이제 이미 한번, 응?
인연이 아니고 20년 대조합이네.
마음에 꽂힌 거야, 렌짱의 마음에. 어? 근데 십수년이 지난 다음에, 어? 이렇게 만나게 될 줄은. 그러니까 기차에서 얘기하라고 그러니까 막 어더더더거리면서 말도 제대로 못하고, 어? 그렇게 평소에 방송할 때 말을 그렇게 잘하는 렌짱이 난 왜 말 더듬는지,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한 거지.
너무, 진정해, 엄마 너무 흥분했어.
아, 내가 평소에 말 안 많은데 흥분하면 이렇게 말이 많아져. 아, 너무 재밌는 거야. 어제 상상을 하는데 얘는 막, 도대체 뭔 소리야 엄마! 막 미쳤나?
막 이러면서.
따라하지 마!
속이 다 시원하다.
이 세계 로맨스 사.
그동안에 드라마 본 게 헛되지 않았어 나.
드라마만 봤어? 애니도 봤지.
어렸을 때부터 순정 만화도 엄청 많이 봤지.
어,
그 무릎 꿇은 건 정말 순정 만화의 한 장면이었어. 막 내가 막 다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는 거야. <laughs> 그러더니 나중에 보니까 다른 저기들 고매님들 분들도 다 무릎 꿇더라.
살려줘.
키 맞춰주더라. 다 따라하고 있어 우리 렌짱을.
<laughs> 우리 렌장이 나와, 진짜.
우리 렌짱, 우리 렌트를 다 따라하고 있더라. 제일 먼저 한 게 역시 멋있었어. <laughs> 다 따라한다 우리 렌짱. <laughs>
아, 괜히 불렀어. <laughs> 아유, 저리 가.
왜 일이 더 커졌어?